오? 지금 몇 시? 루시 이야기 들을 시간! 오늘의 이야기는 얄미운 그 이름 내 동생! 루시의 그림 일기. 월요일, 오늘 날씨 맑음. 내 이름은 루시. 우리 부모님은 세상에서 날 가장 사랑하신다. 그래서 난 정말 정말 행복하다. 엄마, 아빠 사랑해요. 사랑하는 우리 딸 많이 먹으렴. 딸, 음, 음, 진짜 맛있다. 그런데 엄마, 아빠는 왜 안 드세요? 아빠는 우리 루시가 먹는 것만 봐도 배가 부르단다. <laughs> 아, 그렇구나. 음, 아, 맞다, 엄마. 저 이번 시험에서 또 빵점 맞았어요. 괜찮아, 괜찮아. 건강하게만 자라다오. 네, 엄마, 아빠 사랑해요. 음. 오늘은 토요일. 날씨 내 마음처럼 흐리고 번개. 오늘은 세상에서 가장 신나야 할 토요일이지만 난 하나도 신이 나질 않는다. 얼마 전부터 함께 살게 된 그 녀석 때문에. 아, 참, 빨리 놀이터에 가야 하는데 어딜 간 거야? 엄마, 저 양말 없어졌어요. 그래? 서랍에 있을 거니까 한 번 더 잘 찾아봐. 찾았는데도 없다니까요. 그러지 말고 한 번 더 찾아봐. 축축축. 아, 루시, 나나가 양말을 가지고 놀고 있었나 봐. 나나, 나나나나. 진짜? 이리 내놔, 내 거야. 아우, 루시, 동생이 좀 가지고 놀 수도 있지. 그렇게 뺏어가서 울리면 어떡해. 이건 내 거잖아요. 엄마도 아빠도 변했어. 언젠 날 세상에서 제일 사랑한다더니. 미워! 오늘은 금요일. 날씨 천둥 번개 우르르 쾅쾅. 그렇다. 그 얄미운 녀석의 이름은 나나. 내 동생이다. 나나가 태어난 뒤로 부모님은 더 이상 내게 신경을 쓰지 않으신다. 무조건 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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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나! 나나는 못생겼다. 엉엉 우는 목소리도 시끄럽다. 나나는 내 물건들을 마구 빼앗아가는 못된 악당이다. 루시, 동생을 조금 더 아껴주세요. 아껴주라고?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흥! 축축축. 루시, 뭐해? 토깽아, 이것 좀 봐. 선생님이 동생을 좀 더 아껴주라고 하시잖아. 이게 어떻게 가능할 수가 있어? 아유, 맞아. 동생이란 언제나 성가시고 귀찮은 존재지. 난 가끔 내 동생이 다른 집으로 가버렸으면 좋겠다니까. 나도 그래. 헉! 토깽아, 우리 동생을 바꾸는 게 어때?
그런데 루시, 난 조금 걱정이야. 내 동생은 세상에서 제일 간 악당이거든. 난 네가 더 걱정인데. 네 동생이 악당이라면 내 동생은 해적왕이거든. 내 물건을 다 망가뜨린다니까. 아무튼 간에 놀이터에서 만나서 동생을 바꾸는 거야. 나나야, 오늘은 우리 집이 아니라 저기 토깽이 언니 집에 가서 노는 거야. 아, 좋아 좋아. 토깽이 언니 좋아 좋아. 토순아, 오늘은 너도 루시 언니네 집에 가서 노는 거야, 알았지? 우와, 언니는 맨날 화만 내는데 루시 언니는 착해서 좋아 좋아. 그럼 내 동생 잘 부탁해. 나도. 토순아, 여기가 내 방이야. 아, 맞다. 너 배고프지? 내가 간식 가져다 줄게. 기다려. 슝. 야호, 재밌겠다. 우와, 이게 뭐야? 와, 이게 뭐야? 재밌겠다. 빵빵빵빵. 우와, 신난다. 빵빵빵빵. 귀여워. 토순아, 간식 먹어. 이, 이게 뭐야? 이걸 다 이렇게 부숴놓으면 어떡해? 아하, 재밌잖아. 어? 저건 또 뭐지? 슈! 어, 도, 토순아 어디가? 어, 이게 무슨 소리야? 어, 토순아, 너 안 다쳤어? 난 말짱하지롱. 재밌다, 재밌다. 슈! 아, 토순아 어디가? 아, 안 다쳤다니 다행이긴 한데 이 화분은 어떡해? 엄마가 아끼는 건데. 아, 정말. 냠냠냠냠냠냠냠. 우와, 루시 언니 이거 진짜 맛있다. 언니 최고 최고. 맛있니? 많이 먹어. 아, 근데 나는 왜 이렇게 힘들지? 우리 나나보다 더 힘든 동생이 있을 줄이야. 나나는 토깽이네 집에서 잘 있을까? 그래도 내 동생은 내가 피아노를 치면 옆에서 노래도 불러주고 만화 영화 같이 볼 때 제일 재밌고 간식 나눠 먹을 땐 내가 언니라고 나한테 더 많이 양보하고 내가 학교에서 돌아오면 제일 먼저 반겨줬는데. 어? 토깽이다! 여보세요? 아, 알았어! 다시 바꾸자! 언니, 토깽이네 언니 집에 신기한 거 진짜 많았어. 토깽이가 너 엄청 말썽 부렸다던데? 아니야, 안 그랬어. 그냥 베란다 창문만 깼어. 그냥. <gasps> 뭐라고? 응, 그래도 난 언니랑 노는 게 제일 재밌어. 오늘은 일요일, 날씨 아주 아주 맑음. 나나와 함께 공원에서 달리기 시합을 했다. 내가 넘어졌는데 나나가 나의 다친 무릎을 호 하고 불어줘서 벌써 다 나은 것 같다. 세상에서 내 동생이 제일 귀엽다. 나나야, 사랑해. 오늘 루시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어? 친구들, 나나한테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안녕, 나나야.